안녕하세요, 희선쌤입니다. 오늘은 빨리 시작해야겠어요. 왜냐, 오 일차잖아요. 그러니까 뒤에 빨리 연결해봐야겠죠. 자, 저희 어제 보시면은 잠시만요. 자, 기억을 한번 되돌려 볼게요. 제가 요즘 좀 자주 이래요. 약간 불멍도 아닌데 그냥 뭐 이렇게 되더라고요. 자, 우선 저희가 어제 보시면 찍고 찍고 하시면서 동작이 끝나셨고요. 오늘 첫 번째 동작은 저희가 A 끝나시고 N에 띄워주시면서 N, 원 하시면서 이렇게 다리를 돌려주면서 사용을 하실 거예요. 이때 보시면은 점프를 하시면서 발은 일단 스위치가 앞뒤 왼발 오른발 이렇게 교차로 바꿔주실 거고요. 우리 오른발이 뒤꿈치가 닿으시면서 앞볼을 오른쪽으로 밀어주시는데 이때 너무 빨리 돌려버리시면 저희 박자가 남아버리시게 되세요. 그래서 천천히 one 하시고 나서 two 하실 때 저희가 몸도 보시면, 아, 처음에 <laughs> one 하실 때 내가 너무 급했어. 빨리 가려고 했어요. 자, 우리 발끝이 돌아가는 쪽으로 몸도 가볍게 같이 방향을 상체를 맞춰주실 거예요. 자, 이때 손은 따로 사용을 안 하실 거고 가볍게 돌려주실 때 오른팔을 살짝 접어준다는 기분으로 사용을 하실 거예요. 다시 한번 볼게요. seven, eight, and one. 자, 하시고 나서 two 하실 때 살짝만 다시 돌려서 반대로 제자리로 들어오시고 이 상태를 유지하시고 three 하면서 오른발이 뒤로 빠져서 몸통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three의 스텝 그리고 four에 한 번 더 반대로 몸통을 반대로 돌려주시면서 리듬을 타주실 거예요. 자, 오늘은 전체적으로 보시면 몸통이 계속 이렇게 스윙 스윙 되는 느낌인데 이때 쓰실 때 보면은 너무 이렇게 뒤집어진다든지 너무 앞으로 계시면은 몸이 돌아갈 때 굉장히 불편하세요. 제자리에서 사용을 해주시고요. 발 스텝이랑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준비! seven, eight, and one, two, and three, four입니다. 자, 저희가 근데 오늘은 전체를 한번 연결해 보셔야 되잖아요. 다섯 가지. 그래서 뒤에 한번 더 복습을 하도록 할게요. 자, 우선 저희가 오늘 첫 번째 동작은 보시면은 이거 하시고 돌리고 난 뒤서 준비가 끝나셨고요. 우리 컴퍼스 동작 하시면서 들어가 보실게요. 자, 준비하시고 seven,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 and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two에 치고 three, four, and one, two, and three, four. 이렇게 사용을 하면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근데 저희가 보시면은 다음 시간에 요거 하시고 살짝만 스포 미리 해드릴게요. N박자에 다시 한 번 더 준비를 하면서 스텝이 들어가실 거예요. 그래서 아, 정박자 끝났지만 다음 시간에도 N박자부터 시작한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만날게요.